지루한 강의는 싫지만 놀라운 이야기는 알고 싶다면 딱 육십 초만 저와 함께 해주세요. 역사상 가장 멋진 순간 중 하나로 되돌아가 봅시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때는 천구백육십구 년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텔레비전에 딱 붙어 앉아 닐 암스트롱이 달에 발을 내디디며 이것은 한 인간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지켜봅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우리 행성 밖에 다른 세상 위를 걷는 순간이었죠. 사람들은 환호하고 울고 심지어 거리에서 춤을 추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부분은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아폴로 십일 호 우주선에 탑재된 컴퓨터 성능이 오늘날 여러분의 스마트폰보다 못하다고 입을 모았다는 겁니다. 이 임무는 위험했고 모두가 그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용기가 우리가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바꿔놓았죠. 그러니 다음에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이걸 기억하세요. 인간은 정말로 저곳에 갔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육십 초 만에 들려드린 놀라운 역사 이야기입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위해 좋아요를 누르고 팔로우 해주세요.